그러면 오늘 아티손즈 추석 특집 컨텐츠 아티손즈 윷놀이 준비를 했거든요. 야!
와!
일단은 플레이 방법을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각 팀이 돌아가면서 진행을 할 거고요. 제가 대신 던져드릴 겁니다. 여러분이 테이블탑 시뮬레이션에 안 들어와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윷을 던져서 나온 숫자만큼 바로 옮기는 게 아니고요. 문제를 푸셔야 됩니다. 오늘 준비한 문제는 추석에 관련한 문제를 준비를 했고요. 문제를 맞추시면 앞으로 나갈 수 있으나 틀리실 경우 앞으로 나아갈 수 없다라는 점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1기생팀, 2기생팀이라고 하기 조금 너무 정이 없으니까 팀명 정하고 갈까요, 저희? 그 큰 작 vs 큰큰은 너무하지 않나요?
태극?
저기여서. 제가 분명히 이 콘텐츠 기획을 하면서 벌칙이 있다고 한 거 기억하시나요?
납작한.
아니요.
아니야.
저 벌칙이 있는 줄 몰랐어요.
벌칙이 있나요?
맞아요.
진 팀이 이긴 팀한테 한가위 선물 사주기 기억을 전혀 다들 못하실 거라 생각을 하긴 했지만
그렇게 비싸다고? 저
혹시 팬티 보내도 되나요?
Oh my god. <laughs>
저기요? 일단 가격은 최대 2만원 안으로.
네.
아무거나 보내면 되나요?
가면라이더 벨트 사줘도 되나요?
제가 다과 세트 2만원 미만짜리 이거 어때요?
카메라.
라고까지 물었던데 아무도 기억을 안 하니 전 정말 슬퍼요!
그랬어?
어떡해요. 기억을 못하는데. 저 어제 먹은 게 뭔지도 기억 못한단 말이에요.
쏘리. 오늘 뭐 먹었지? 오늘 뭐 먹은지도 기억 안 나고 어제 뭐 먹은지도 기억 못 하는데.
망한 것 같은데 우리 곶감팀 먼저 진행하도록 해도 될까요?
네.
개 나왔습니다. 첫 번째 문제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추석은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명절입니다. 추석은 음력으로 몇 월 며칠에 해당할까요?
저요.
아무나 맞춰도 돼요?
8월 15일.
아니요. 곶감팀에서 맞춰야죠.
아! 8월 15일이요.
송편팀에서 맞추면 안 되죠.
8월
저 8월
<laughs>
15일이야.
15일이요.
왜 알려줘?
자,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정답을 맞추게 되셨는데
아, 내가 한 게 아니었어?
<laughs> 바보 바보.
<laughs> 아이, 근데 제가 모르고 선배님들한테 점수를 줬네.
얘들아, 그리고
아니야, 근데 이거 사실 츠바사 언니의 고도의 심리전임. 걔 쪽에 보면은 출발선 저 앞에 애교라고 써져 있는 거 보여?
애교 <laughs>
고도의 심리전임.
이 고도의 심리전이라고.
이 심리전에 걸려버리셨군요.
니꺼 있었다고. 이걸
<laughs>
도대체 얼마나 미래를 본 거야?
내가 이걸 봤나 봐.
너무 똑똑해.
요. 자,
너무
윤모?
그러면은 제가 애교를 그래도 한 50개 정도 준비를 해놨는데 몇 번을 하실
똑똑해.
뭐야?
건가요? 골라보시죠.
안 할래요.
안 됩니다. 자, 그래서 1번부터 50번 중에 어떤 걸 하실 건가요?
어떤 거 하실래요?
그럼 우리 둘 다 해야 돼요? 둘 중에 한 명이 해야 돼요?
타노시
둘
원래는 둘 다 해야 되는데 말 주인이 하는 걸로 하고 어떤 말이 가실래요?
리유야 먼저 가라.
즉시 <laughs>
나루가 갈 거예요. 원래 첫째가 솔선수범하는 거
리유가 먼저 가라. 동생
아우 먼저.
아닌가요?
먼저, 아우 먼저.
여러분 움직이는 거는 MC인데 MC한테 호감작 안 하시나요?
그러다가 결국엔 형 먼저지. 아, MGG.
MCG.
MGG.
MC지요?
찌찌.
아, 안 되겠다.
아, 젠장!
안 <laughs> 되겠다.
안 돼!
너무
안 돼!
어,
와! <laughs> 에!
안 되겠다. 아하.
나 이런 거 못하는 거 알잖아.
올라가시죠.
나 이런 거 하면 완전 갑분싸 된다고.
아,
자, 그러니까 가는 거죠. 자, 몇 번 원하시나요? 불러보시죠.
아, 싫다.
하나씩.
럭키 세븐 갑시다.
Lucky seven, lucky seven. 아, 네, 좋습니다.
어?
어?
예, 여기서
어?
이 와.
보내드릴게요.
직으로.
오, 반응 봐. 엄청 좋은데?
<laughs>
반응이 아주.
아, 짜증나!
이야.
이걸 하라고요?
하셔야죠.
아, 진심?
네.
아, 짜증나. <laughs> 아니, 얘들아 왜 이렇게 조용해?
아유, 다 애교를 듣기 위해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지금
자, 애교
들어야죠.
집중하고 있어요.
부탁드립니다.
들어야죠.
<laughs>
경청해야 돼요, 경청.
자기야, 자기야, 우리 자기 나 초코우유 먹고 싶어. 초록초록 초코초코 초코우유 사줘. <laughs> 그리고 솜사탕도 사주면 안 돼? 자기 입술처럼 달콤한 거 너무너무 먹고 싶단 말이야. 뭐? 다 사준다고? <laughs> 우리 이쁜 자기 너무너무 사랑해.
아, 네. 이렇게 첫 번째 벌칙 애교. 아이, 나루 선배 애교 잘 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송편팀 던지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개가 나왔고요.
그래.
아, 뭐야?
두 번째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개다 개!
개라고?
왜 또 개야?
한 명 희생해.
추석에 온 가족이 모여 햇곡식과 햇과일로 조상에게 감사를 표하는 의례를 무엇이라고 부를까요?
어떻게 이거?
츠바사, 츠바사!
한자야 뭔데 저거?
네, 츠바사.
1, 차례.
1번 차례. 아, 이런 너무 쉬웠다. 정답은
와!
응.
차례가 맞습니다. 1번. 차례는 명절 아침에 지내는 약식 제사로 조상께 감사를 표하는 대표적인 의례죠.
내가 맞췄으니까 여기에 대한 그 수행은 하린이가 하는 게 맞아. 애교해주세요. 3,000원.
3천 치즈까지 받았는데 해야지.
아, 네. 아, 내가 할게. 아유, 익명님 감사합니다. 누구시지?
자, 이렇게 되면서 나루 선배 말이 잡혔고요.
아!
아, 괜히 했네.
괜히 했네, 애교?
예!
<laughs>
그러면 혹시 한 번 더 돌리나요?
아, 당연하죠. 문의 윷놀이가
어?
아, 개짜증나.
그대로 진행이 되는 거기 때문에.
아, 그럼 애교 안 해도 되나요?
내가 애교한다 아무 소용 없게 됐어.
아니요, 애교는 하셔야 돼요.
아, 애교는 해야 돼요?
네.
아이.
<laughs> 어디서 그냥 넘어가시려고. <laughs>
아, 중간에 있어가지고 양쪽에서 애교가 막 들리네.
아씨.
아이, 진짜
맞네, 좋네, 좋네.
그쵸, 좋죠.
저 하린이 저거 진짜 애교 시켜야 되는데 저거.
리얼인데.
둘 다 아주 그냥.
<laughs>
자, 그래서 츠바사짱 몇 번을 원하시나요?
7.
아까 전에 그거 그대로요?
아까 그거였나? 아, 5번, 5번.
<laughs>
와, 나 7번이었는데.
5번, 5번. 아, 5번, 5번, 5번.
5번!
5번?
5번! 짧긴 하네요.
응.
과연 어떤 반응이 될지 보내드렸습니다.
어때, 어때?
<laughs>
좋았네,
좋아한다.
하지만 애교할 거면 제대로 해야 돼. 에코 키고.
에코까지?
에코까지?
기대된다.
기대된다.
나빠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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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큼 나빠또 얼마나 나빴는지 알아? 하늘만큼 땅만큼 나빠또. 그니까 사죄해. 아빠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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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아빠또 얼마만큼 아팠는지 알아? 하늘만큼 땅만큼 아빠또. 그니까 여기 호해줘.
맛있다.
와.
걸이 나왔습니다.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다시 좀 쉬운 문제긴 하네요. 자, 문제입니다. 추석빔은 명절을 맞이하여 새로 지어 입는 옷을 말합니다. 주로 어떤 종류의 옷을 가리킬까요?
어렵다.
아, 이거 있는데.
드립 쳐도 돼?
이거 뭐 있는데?
어렵다고요? 이 문제가? 잠깐만요.
아,
치즈 냠냠.
정답 지파오.
정답이 지파울 리가 없잖아요. 당신 어느 나라 사람이야?
정답 곰나루.
곰나루 정답 뭘까요?
새빔이었나? 뭘 그건데.
정말 그걸로 하시나요?
무슨 빔인데?
이미 추석 빔이라고 적혀있는데 빔이 맞을까요?
저 진빔이요.
진빔 알겠습니다. 진빔! 과연 정답은 진빔이 맞는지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 한복이었습니다.
뭐? 맞는데?
어?
맞잖아! 맞잖아! 맞잖아!
아, 진짜.
리유야 한번 너 짐작 가는 거 있어? 나 짐작 가는 거 있어.
한복.
아니, 리유 선배님 괜히 혼났어.
이번 아티손즈 한가위 대회 1기생 곶감팀의 승리입니다.
야겜동 할래요?
야겜동 할 건가요?
여기 야견동인데 이미?
저희 야겜동 뭐 하는데 오늘?
뭘로?
이미 야견동인데 여기?
뭘로? 게임 정해야 되는데. 예!
혹시 저 앞으로 보내주실 수 있어요? 할인 땅보다? 저 준비한 거 있어요.
할인장보다 앞이요? 네, 일단은 위로 올려드렸습니다.
뭘까?
야! <laughs>
자, 선물.
저거 어떻게 한 거임? 저
싫어요.
<laughs>
이건 뭐예요?
나 준비해놨어. 할인 땅을 위해. <laughs>
잘했어.